겨울만 되면 유독 배가 빨리 고프다는 느낌 한 번쯤 받아보셨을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생리적 반응입니다. 추운 날씨에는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에너지 소모가 늘어나면서 식욕도 함께 증가합니다. 영국 영양 전문가는 겨울철 허기를 줄이기 위해 단백질이 풍부한 따뜻한 음식을 추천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따뜻한 음식은 스트레스를 완화해 자연스럽게 식욕을 낮춰줍니다. 또 요거트에 베리류와 계피를 더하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오후 허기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허브차 역시 수분 보충과 함께 기분 전환 효과가 있어 식욕 조절에 유리합니다. 겨울철 식욕은 참기보다 음식 선택을 바꾸는 것이 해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식단에 작은 변화를 줘보세요. 핵심 정리. 겨울에는 체온 유지로 에너지 소모 증가, 식욕 상승. 단백질 풍부한 따뜻한 음식은 포만감 유지에 효과적. 베리류 요거트 계피 조합은 혈당 안정과 허기 예방에 도움. 따뜻한 허브차는 수분 유지, 스트레스 완화에 유리. 식욕 조절은 음식 선택과 온도 모두 중요.